지금 1년차 선생님들은 어떤 감정을 <laughs> 가지고 일을 하고 또 위에 선임님들과 또 어떻게 지내는지, 그리고 지금 이제 취업을 앞둔 선생님들한테 또 해줄 말이 많을 수도 있잖아요.
음.
1년 차니까. 그러니까 그런 걸 한번 들어보면 어떤지. 1년 차 때 어떠셨어요?
우선 어떤 책임이라는 게 없기 때문에, 그게 없기 때문에 정말 자유로운, 진짜 망나니식으로, 진짜, 어, 초등학교도 막 고학년 애들은 뭔가 좀 더, 양도 많아지고, 그 난이도도 높아지니까 막 힘든데, 1학년들 막 말도 안 듣고,
아, 그게 제일 장점. 예, 그 내 뒤에 다 있잖아요. 커버 해주잖아요. 양도 어려워지고 밥 먹으러 가잖아요. 우선 그러면 선생님 한번 준비되어 있을까요?
음, 음, 네, 준비. 우리가 그 저번에 팀장님한테 병원 자랑해가지고 팀장님 통해서 그 병원에 대한 얘기도 들어봤고, 그다음에 그 분위기에 대한 것도 들어봤는데, 분위기는 어때요?
자랑.
물론
분위기? 응, 응.
팀장이 보는 분위기와 아는 분위기가 다를
<laughs>
다를 수도 있지만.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아, 그냥, 그렇지, 당연히 그런데, 그래서 긴장을 많이 하고 왔었는데, 이게 웬걸 왔더니 너무 자유롭고 편하고 좋다.
음, 아, 그거 지금 팀장님 앞에 얘기한 거잖아요.
어,
이제 그 팀장님이 일하는 그 병원의 1년차 선생님이 이제 섭외가 됐어요. 그래서 그 선생님이 바라보는 또 병원의 분위기로.
전화 연결을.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명지춘의 재활병원 1년차 작업치료사 김효은입니다.
<laughs>
아, 김효은 선생님.
아, 네.
네.
오, 아니 목소리에 풋풋함이 있네.
<laughs>
<laughs>
봐봐요. <laughs> 목소리에 풋풋함. 우리는 벌써 목소리가 걸걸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저희 그 팀장님이, 실장님이죠? 실장님과 통화한 거 영상 보셨잖아요. 그쵸?
아, 네, 맞아요.
네. 그 실장님이 이제 말씀하시기로는 병원의 분위기가 서로 이제 막 연차별로, 그러니까 내가 연차가 낮아도 이 선생님한테 충분히 얘기할 수 있는 분위기, 그러니까 그런 좀 조금은 자유로운
네네.
자유로운.
분위기다라고 했는데, 하고,
팩트 확인부터 하고.
<laughs> 아, 제가 결론부터 말하자면, 실장님 인터뷰하신 거 진짜 다 사실이고요.
네네. 음,
저희 진짜 자유로운 분위기가 맞아요.
아.
네.
음.
네.
이거 실장님이 통화하는 거 알잖아요. 그쵸?
네, 아시긴 하는데.
<laughs>
<laughs> 아니, <laughs> 저희가 뭐 1년 차라고
어제 잠깐 불렀죠, 방으로.
네.
눈치 보고 의견 못 내는 일이 전혀 없고요.
그럼 좀 예로 의견 뭐 냈어요? 어떤 의견?
그래, 어떻게 자유로운 분위기가 뭔지 한번 느껴봅시다.
그래, 그래, 그래.
몰라가지고.
어떤 의견을 내? 예로 들어.
만약에 저희가 얼마 전에 ADL실을 이제 확장을 했거든요.
응. 네네.
오, 너무 신기하네.
그런 위치 같은 것도 여기 이거 이렇게 두면 편하지 않을까요? 하면서
이 정도는 뭐, 이거는,
근데 말 못하잖아요. 아니, 여기 그때 치료 선생님 되게 많았는데 1년 차가.
아니, 이거 그래.
뒤에 와서 침대 저기가 나왔는데 이렇게 했을 것 같은데 바로 얘기한다는 거잖아요.
어, 어,
그 자리에서.
네, 바로 그냥 팀장님들이 뭐 모이셔도 그냥 먼저 의견 내고,
잘 들어주셔요?
술,
그럼 의견
아, 네, 의견 충분히 반영 잘해주세요.
어, 음,
우선 팩트 확인은 됐고, 다 맞다, 사실이다.
네, 맞습니다. 네.
네네.
어쨌든 2월부터 지금까지 일을 했잖아요. 혹시 1년 차에 장점이나 단점이 있을까요?
1년차 장점이,
음.
끈끈한 동기를 느낄 수 있는 시기?
아, 그러니까요.
이게 몇 명 있어요? 지금 동기가?
1년 차에
저는 저 포함 저희는 10명이에요, 1년 차가.
끈끈하겠네.
아, 음.
네, 엄청, 네.
그 10명이 다 끈끈할 수 없는데, 한 이렇게 두 그룹이나 세 그룹으로 이렇게 나눠지지 않나요?
<laughs> 셋, 셋, 넷.
아, 근데 저희가 진짜 전부 다 끈끈해가지고,
그럼 손잡고 가면 10명이 이렇게 일렬로 가진 않.
<laughs> 아, 저희 쉬는 시간마다 10명이 막 다
오.
아, 진짜?
모여서 이렇게 놀 정도로.
아, 그랬나?
보통 이렇게 모인다는 거는 위에서 너무 쪼을 때 얘네들끼리 막 하려고, 나 때는 그랬거든, 나 때는.
끈끈한데.
하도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네.
단점.
단점은 뭘까요?
어려운 점이나 단점?
네.
네.
아니, 이거는 모든 1년차가 치료적인 고민은 당연하니까, 그거 말고 말씀드리면,
음, 음, 네. 음, 당연히.
아, 치료적인 고민은 당연히 다 갖고 있는 거니까.
에, 그건 당연한 거고, 누군가는 꼭 해야 하는 일이 맞는데, 귀찮을 수밖에 없는 일이 있잖아요.
음, 네.
그게, <laughs> 그게 1년차의 몫이라는 게 단점이라 볼 수 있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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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액티비티 도구가 있어. 그 누가 치워야 돼. 누가 안 치워서 그거 치운다거나 뭔가 일이
이제 막 정돈이 안 된 거는 치워야 되죠, 저희가.
제일 아, 그렇죠.
아니, 이거 잘 포장해서 얘기하네.
디스, 그 말이 잘하네.
<laughs>
이거 그거 누군
아, 누군가의 귀찮은 일들이 이제 우리에게 다가온다.
네, 네, 그쵸.
그 누군가 기사님하고 선생님들이 만드는 거잖아.
그렇죠.
아, <laughs> 아니, 그거 말고도 이제 기계를 킨다든지, 막,
<laughs>
<laughs>
예, 잔잔바리한 일들, 그런 일들이 나의 일들이 되고, 그렇죠.
예, 그 과정에서, 예, 맞아요. 당연히, 네, 출근 시간이 빨라질 수밖에 없죠.
아, 그거를 좀 실장님이 먼저 나서서 솔선수범해서 출근하실 생각은 없는지 옆에 좀 물어볼래?
그것 때문에. <laughs>
<laughs>
아, 근데 실장님이 출근이 되게 빠르세요.
그래도
거의 저희랑 비슷하셔서.
출근 선생님네 몇 시에 하는데요?
원래 1년 차들은 7시 50분까지 와야 돼요.
치료가 몇 시예요?
8시 20분? 그 정도예요.
빠르구나.
아, 실장님은 그럼 한 7시 40분쯤 오시는 거예요?
아, 네, 그 정도에 오세요.
아, 그러면 그때 오셨으니까 기계를 켜시는 것도 괜찮으실 텐데.
늘 아침에 뵈가지고.
<laughs> 이거 영상 보실 거니까 키세요.
<laughs>
<laughs> 기계 10개 있으면 한 2개만 켜주셔도 도움이
이거 키는 거 뭐. 아유,
아유, 저희가 열심히 하겠습니다.
되잖아요. 10개
<laughs> 그,
글쎄.
장점 얘기할 때는 음이 좀 많았거든요.
<laughs>
근데 단점은 지금 그리고 그리고 이렇게 계속 지금
<laughs>
어.
이거는 근데
계속 신경 써야 하는 부분이 힘들 때가 있죠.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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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이 1년 차가 더 일이 많다라기보다 이제 1년 차는 이런 그러한 일들이 좀 더 있는 거고 연차가 쌓일수록 이제 사무적인 일 위에 뭐 치료사 치료실 관리하는 이제 이런 게 추가적으로 있으니까 또 그거에,
아, 맞아요. 네.
1년차 때는 몸 쓰는 일, 내 몸이 피곤한 일, 2년차 때 이제 머리 쓰는 일들이 이제
맞아요.
조금 생기는 거지.
더 피곤해지니까 아, 이게 연차 쌓일수록 업무들이 달라지니까 이제 선생님이 이제 2년차 올라가면 내년에 또 1년차 선생님들이 들어오잖아요.
맞아, 맞아.
네.
그럼 그 선생님들이 제일 고민인 게 어떻게 하면 잘 적응할 수 있을지, 처음 직장에 선생님 혹시 어떻게 적응했는지.
아, 치료 들어가기 전에 옵저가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그게 네,
음,
아,
실습생 마인드 말고 무조건 치료사 선생님을 오히려 초점에 두고 봐야 된다고 이제 생각이 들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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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우리가 실습 때는 이제 observation은 그냥 뭔가,
짜고 짝치네.
네.
환자도 보고 뭐 이렇게
뭔가, 그렇지, 그렇지.
아, 이런 거 하는구나. 막 이러는데.
전체적인 거 봤다면,
음. 아, 내 진짜 이제 써먹어야 될 눈으로 봐야 된다는 거죠.
네.
치료 선생님의 손의 위치라든지 어떤 식으로 하는지 뭐 이런
아,
어, 맞아요.
이런 거를.
네.
음, 음.
기죽지 말고 이렇게 당당하게 했으면 좋겠어요.
아, 근데
아,
네.
맞아.
막 기죽으면은, 예, 할 수 있는 것도 못 하더라고요.
그건 좋은 말.
막 눈치 봐서 혼자.
맞아, 맞아.
아,
이 환자들도 똑같은 치료라도 자신감 있게 하는 거랑 뭔가 이렇게
맞아요, 맞아요.
네.
추근추근하면서 하는 거랑 받아들이는 게 다르기 때문에, 근데 안, 이게 치료가 누군가 눈으로 봤을 때는 잘못된
맞아요, 맞아요.
여도
치료일지언정 이 환자한테는 내가 정말 최고의 치료를 하는 것처럼
<laughs> 네.
저랑 보여야 돼요.
보여지게 좋은 것 같아.
진짜 잘, 제가 실장님한테 너무 좋은, 뭐지?
필요한 것 같아.
선생님 뒀다고.
어, 그렇네.
어,
아, 여기 말해야겠다.
아니, 이게 밑,
실장님, 좋은 선생님을. 고마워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선생님.
고생했어요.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음.
그냥 실장님이랑 비슷한 사람들인 것 같아요. 실장님 성격이 왜 좀 이렇게 뭐라 그러지?
아,
부드럽고 뭔가 그런 성격인데 밑에 선생님들도 그걸 좀 닮아서 이렇게 그런 분위기가 닮아지는 것 같아요.
아니, 그게 그런 것 같아. 맞아. 아니, 우리가 아기를 키워도 부모의 그거에 따라서 애도 그렇게 바뀌거든? 그러니까 그 직장에서의 부모는 나의 제일 책임자잖아.
맞아요.
그 책임자의 분위기에 따라서 이게 바뀌어지긴 하는 것 같긴 해.
책임 선생님이 환자한테 짜증내면 밑에 선생님들 그거부터 배우거든요. 짜증내는 거부터.
음,
근데 보니까 실장 어떤 분위기인지 그때 그 인터뷰 해준 게 팩트로 저희가 어떤 분위기인지 그려지는 것 같아요.
음, 음.
1년차 선생님들이 이 영상을 보면 아, 나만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게 아니라 다들 아, 이런 거 있고 이런 생각을 하고 있구나라고 생각할 것 같고.
지금 우리가 팀장님, 그다음에 1년차 했으니까 중간 연차만에 그게 또 있거든?
아, 있어요. 제일 애매해.
아이고, 이 삼남매 중에 중간이 가장 이리 치고 저리 치고 가장 힘든다고.
첫째는 첫째라서 다 사주고 막내는 막내라서 다 사주고 둘째 너는 이어받아라.
맞아, 맞아.
그 중간에 제일 힘든.
요거 제보 받을 테니까 댓글에 남겨주시면 저희가 또 이렇게 연락해서
아, 그럼요. 네, 바로 전화 걸겠습니다. 자, 모든 1년차 선생님들 화이팅!
화이팅!